자, 엄지발가락 세게 누르고 절대 발바닥이 움직이지 않도록 다시 주먹 쥐고 차렷. 손가락 마디 넓게, 손바닥이 앞을 보면서 더, 더 유지. 손가락 각 마디 넓게 벌리고, 자, 그대로 무릎 앞으로 밀면서 앉고 스탑 유지. 자, 이게 시작 자세야. 자, 이제 천천히 앉고 더 천천히 중간 앉으면 스탑 유지. 자, 손 앞으로 나란히 엄지손가락 닫고, 자, 무릎이 모이지 않게 천천히 앉고 천천히 스탑 유지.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고 스탑 유지. 천천히 일어나고 스탑 유지. 자, 허리 세우면서 일어나고 더, 더 스탑 유지. 자, 이제 두 번째 천천히 앉고 더, 더 스탑. 자, 손을 옆으로 벌리고 유지. 천천히 앉고 더, 더 스탑. 앉았다가 유지 그대로 있고, 자, 허리 세우면서 일어나고 스탑. 자, 허리 세우면서 일어나고 쭉 일어나면서 스탑 그대로 유지. 엉덩이 밀어주고, 자, 이제 세 번째 천천히 앉고 더 스탑 유지. 자, 손 내려서 손바닥이 앞을 보고 이렇게 천천히 앉고 더 앉으면서 스탑. 앉았다가 살짝 일어나고 스탑 유지. 자, 무릎 2cm 벌리고 천천히 일어나면서 스탑. 자, 천천히 일어나면서 허리 세우고 더 일어나고 더 유지. 거기까지. 자, 이제 네 번째 천천히 앉으면서 더, 더 앉고 스탑. 자, 앞으로 나란히 엄지손가락 닫고 그대로 앉았다가 쭉 앉아주고 일어나고 천천히 쭉 일어나고 더 쭉 일어나서 더 스탑 거기까지만. 자, 이제 다섯 번째 천천히 앉고 더, 더 스탑. 손을 옆으로 벌리고 유지. 자, 천천히 앉았다가 쭉 앉아주고 더, 더, 더 쭉 일어나고 천천히 쭉 일어나서 허리 세우고 엉덩이 밀어주고 유지 그대로 있고, 자, 이제 여섯 번째 천천히 앉으면서 더, 더 스탑.
자, 손 아래 내리고 손바닥 앞을 보고, 자, 쭉 앉았다가 쭉 앉았다가 쭉 일어나고 쭉 일어나고 허리 세우면서 일어나고 더 일어나고 더, 더 스탑 유지. 자, 이제 일곱 번째 쭉 앉았다가 더 쭉 앉았다가 더, 더 천천히 일어나면서 더 스탑. 손 앞으로 나란히 엄지손가락 닫고 쭉 일어나고 허리 세우고 유지. 다시 그대로 앉았다가 쭉 앉고 더, 더, 더 천천히 일어나고 더 스탑 유지. 자, 손 옆으로 벌리고 유지. 자, 쭉 일어나고 더, 더 유지. 자, 마지막 아홉 번째 쭉 앉고 더, 더 쭉 앉았다가 더 천천히 일어나고 더 스탑 유지. 자, 손 내리고 손바닥 앞을 보고, 자, 쭉 일어났다가 끝까지 일어나고, 자, 이제 아래 구간에서만 쭉 앉아, 쭉 앉아, 끝까지 쭉 앉아서 더 반만 일어나면서 앞으로 나란히 바로 쭉 앉고 일어나면서 옆으로 다시 쭉 앉고 일어나면서 차려 쭉 일어나고 끝까지 유지.